존경하는 한미기업인친선포럼 회원 여러분, 김동룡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마음고생 많이 하셨죠. 사실 지금의 세계적인 팬데믹 사태를 떠나서도 세계는 커다란 변화에 직면해 있는 것 같습니다. 경제, 사회, 정치, 그리고 무엇보다도 기술적으로 변화의 속도가 너무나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변화가 또 변화를 부르는 그런 참 그 어려운 시기에 저희가 당면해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 회원 여러분들하고 같이 모여서 미래에 대해서 좀 더 의논하고 기업의 새로운 활로를 찾는 연구를 하고 그럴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동안 조찬 강연회조차도 꾸리지 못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이제 시월부터는 조찬 강연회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중지를 모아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런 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부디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미기업인친선포럼 회원 여러분, 그동안에도 건강하셨습니까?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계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불편하기 짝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막혀 있고 모임도 갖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 포럼도 지금 몇 개월째 모임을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됩니다. 어, 특히 이 코로나 팬데믹 그 시기에 우리 한국에서 몇몇 기업들은 그 기회를 잘 활용해서 발전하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특히 아이티 관련 산업과 또 바이오 계통 산업은 몇몇 기업은 좀 세계 유수한 기업들과 어깨를 겨루면서 잘 성장해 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아, 앞으로 이 팬데믹 그 때문에 우리의 산업 구조도 많이 예, 바뀔 것입니다만은 이런 새로운 산업 분야에서 우리가 지혜를 모으고 부지런히 예, 새로운 그 전략을 짜면서 발전해 나아갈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고, 그런 뜻에서 우리는 미국에서 앞서가는 기업들과 관계를 돈독히 하면서 지혜를 공유하면서 또 경우에 따라서는 그 기술도 공유하면서 우리가 발전의 길을 새로이 만들어 나아갈 수 있지 않겠나라는 그 희망적인 생각도 해봅니다. 어쨌든 이 어려운 시기가 빨리 지나가기를 바라고 상황이 호전되는 대로 우리 포럼도 빨리 만나서 그리운 얼굴들을 뵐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미기업인친선포럼 김길홍 상금 부회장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계획대로 조찬 포럼을 개최하지 못하고 회원 여러분들을 자주 뵙지 못해서 송구스럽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로 힘든 시기에 잘 지내시죠? 어려운 시기일수록 새로운 기회도 오는 법이라고 하니까 희망을 가지고 힘내십시다. 다가오는 추석 명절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내십시오. 저희들은 상황이 나아지는 대로 훌륭한 강사님을 모시고 유익한 조찬 포럼을 개최해서 회원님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미기업인친선포럼 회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저는 와이비엠의 회장 민선식입니다. 지난 봄부터 시작돼서 나아지지 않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 회원 여러분들도 생활은 물론이고 하시는 사업마다 어려움이 많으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한가위에도 성묘도 마음대로 못하는 일이 벌어질 줄은 어느 누구도 몰랐죠.
하지만 지난 일을 생각해보면 아이엠에프 때부터 시작해서 리만 브라더스 사태, 거의 십 년마다 있어온 어려움을 우리 회원 여러분들이 오늘날까지 잘 헤쳐나가셔서 좋은 결과를 이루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력을 바탕으로 우리 여러분들이 힘을 다시 내셔서 이 어려움을 헤쳐나가면 지난 날을 회상하면서 재미있는 얘기거리로 이야기할 수 있는 미래가 곧 오리라 믿고 있습니다. 작년에 봄에 미국에 같이 가셔서 미국 정부에서 이야기해주는 여러 가지 투자 기회도 듣고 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지금은 인적 물적 교류가 다 막혀서 어려움이 많지만 곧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돼서 모든 나라가 과거처럼 교류하고 또 기업인들이 자유롭게 왕래하면서 세계 경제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원합니다. 끝으로 우리 회원 여러분들도 모두 건강하시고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미친선포럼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제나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관심 아래 한미기업인 친선포럼이 설립된 지 언 이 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마치 어미가 자식을 낳아서 키우는 심정으로 시작된 한미기업인 친선포럼, 앞으로도 더욱 크고 성공적으로 키워주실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상상도 못했던 팬데믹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장희 상임 고문님께서 쓰셨던 칼럼 테마 진단, 미들파워, 국가 정상회의, 서울서 열자라는 기고문에서 말씀하셨던 위기를 기회로 만들자, 한국은 결코 작은 나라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잘 새겨 봅시다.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힘드시겠지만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도 오히려 위기를 보다 새로운 기회로 전향할 수 있는 발판들을 마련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매달 조찬포럼 행사도 치르지 못하고 여러 임원님들과 회원님들을 자주 뵙지 못하기에 이렇게 유튜브 동영상으로 인사드림을 양해 바라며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코로나가 완화되어 여러분들을 다시 한미기업인 친선포럼, 조찬포럼에서 뵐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들 모두 다 행복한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